자, 1학년 남녀 팔굽혀펴기의 횟수 상대도수입니다. 25회 이상인 학생은 25회 이상인 학생 얘들은 10회 미만 얘들보다 20명이 더 많다 그랬다고. 20명이 더 많대. 자, 그럼 얘는 상대도수가 0.05라는 것이고 얘는 상대도수가 0.15라는 뜻인 거잖아요. 그럼 뭐 상대도수다라고 하는 것이 전체 분의 실제 도수란 뜻인 거니까 전체를 곱해주면 도수가 된다 이 말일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면 0.05 곱하기 전체를 x라고 쓸게요. 0.15 곱하기 x. 근데 여기가 이 녀석들보다 몇 명? 20명이 더 많대. 20명이 더 많대. 그럼 플러스 20을 하면 같을 거다 이 말이겠지. 그래서 20이라는 것은 0.1x가 된다는 뜻이고 x라는 것은 200이 되겠네요. 그때 이제 남학생들만 했네요. 전체 인원수를 찾아냈으니까 200명이다.